풍파가 많으신 분들은 사실은 본인을 좀 반성을 하셔야 돼요. 나한테 같은 얘기를 하면 그거는 빨리 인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머리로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진호입니다.
시청자분들이 보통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여성분들이신데
네네네. 네네네. 네.
이제 그분들이 항상 하시는 말이 내 인생에는 왜 이렇게 풍파가 많을까?
음, 네네.
그러니까 이 풍파가 많은 사람들의 일단 특징이 있을까요?
아, 풍파가 많으신 분들, 왜 우리 이런 얘기 있잖아요. 어, 사람, 어느 사람이든 사연 없는 사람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자기 힘든 거 얘기하기 시작하면 뭐 이박 삼일은 얘기해야 된다라고 모든 분들이 그러는데, 풍파가 많으신 분들은 사실은 본인을 좀 반성을 하셔야 돼요.
아,
예, 본인 반성. 그게 뭐냐면 외골수, 고집이 굉장히 세신 분들, 그 다음에 남의 말 안 들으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은 풍파가 많죠.
음,
왜냐하면 저는 우리 손님들이나 제갓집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점사를 보지 않아도 주변에서 나, 내가 믿고 있고 나랑 굉장히 오래된 뭐 십 년, 십오 년 이상 된 지인들이 세 명 이상이 나한테 같은 얘기를 하면 그거는 빨리 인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좋아질 것이고, 그러니까 세 명 이상이 똑같은 얘기를 하면 그거는 빨리 귀담아 들으셔서 행을 해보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변화를 줘보시는 게. 근데 그런 소리조차도 안 들으시는 거야. 내가 굉장히 독불이신 거지, 쉽게 말해. 이런 분들은 풍파가 많아요. 왜냐하면 편안하게 돌아서 갈 수 있게, 넘어갈 수 있게, 피해갈 수 있게 주변에서 막 알려주고 하는데도 버티는 거라. 괜찮다 버티고 막 이런 분들은 이제 풍파가 많으시고, 반대로 이제 너무 가벼우신 분들, 예, 너무 가벼우신 분들은 또 풍파가 많죠.
팔랑귀? 아,
왜냐하면 나는 없고 이 사람 저 사람 뭐 저쪽에 있는 사람 말에 계속 떠다니니까. 근데 이런 분들은 또 이런 분들 중에 또 특징이 뭐냐면 그렇게 떠돌아다니다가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고민을 해요. 아, 힘들다. 나 왜 이렇게 하지? 자기 반성을 하려고 하는데 다음날 되면 똑같이 또, 어, 팔랑귀가 되시는 거야. 그러니까 들떠 계시는 거죠.
음, 음.
모든 기운이. 근데 이런 분들은, 팔랑귀신 분들은 뭐 운동을 하시든 뭐 백팔 배를 하시든 절을 많이 하시면 뜬 기운을 아래로 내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 선생님 얘기 말씀을 들었을 때 중심이 너무 강한 사람과 중심이 아예 없는 사람, 이 중심을 좀 잡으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될까?
네. 네. 네, 네. 네, 네. 음. 비전을 잡고 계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삶의 목표라든가 비전, 아니면 뭐 계획을 세우시는 것도 좋죠. 육 개월 계획, 일 년 계획 해가지고 한 가지 몫을 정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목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비게이션도 굉장히 좋지만 목적지를 치고 내가 운전을 하지 않으면 그 목적지까지 못 가잖아요. 계속, 계속 제자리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에다가 목적지를 입력하고 운전을 직접 하는 이 행위는 본인 몫이에요. 본인 몫. 그러니까 본인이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목적지, 목표를 확실하게 정하시면 아마 중심을 잡고 다른 이 사람 저 사람들 말에 흔들리는 일이 굉장히 많이 낮아지죠. 왜냐하면 목표를 정했으면 그 목표를 정한 것을 내가 이루기 위해서 에너지를 쓰셔야 되는데 그거를 굉장히 잘 하시는 분이 계시고 중간에 흔들리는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흔들릴 때마다 이제 한 가지 이제 조언을 드리자면 뭔가를 적어 놓으시면 좋아요. 예, 적어 놓으셔가지고 보이는 데다가 붙여 놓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 우리 제자님들도 선거리 문서라는 것이 있는데 이 문서나 이런 것들을 외울 때는 여기저기 다 붙여 놓거든요. 천장에도 붙여 놓고, 그리고 왜 뉴스에도 많이 보셨잖아요. 뭐 공부를 너무 잘해서 합격하셨거나 남들보다 좀 뛰어나신 분들 뭐 어떻게 했어요? 그걸 물어보면 어, 눈에 보이는 데다가 모든 걸 다 붙여놓는다는 얘기 많이 들으시죠. 그렇게 내 눈에 보이게 해놓으시면 돼요. 머리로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 예, 붙여놓거나 뭔가를 몫을 만들어 놓거나 뭐 이렇게 하셔야 돼요. 예, 그리고 만약에 내가 중심이 흔들린다, 그럼 뭐 이제 아, 핸드폰에다가 알람을 맞춰 놓으시든가 해서 알람이 울리면 보잖아요. 뜨는 그 메시지를 정신 차리자, 중심 잡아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요렇게 해가지고 해 놓으시면 자꾸 자기 최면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어, 어, 그럼 선생님, 어, 선생님 이천이십 년 목표.
네. 저요?
네.
저는 이천이십 년 목표는 이제 양거리예요. 양거리. 그러니까 선거리가 있고 안진거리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지금은 법사로서 이제 안진거리 축원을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해왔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존경하는 선생님이 조언을 주셨는데 선거리 쪽으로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주셔서 선거리는 또 달라요. 배워야 될 것도 많고 또 이제 해야 될 것도 많고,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 년 목표는 이제 상반기는 선, 양거리를 다 이제, 예, 할 수 있는 게 제 목표입니다.